고명은 제가 받았습니다. 세자 저하가 성년이 될 때까지 어마마마께서 섭정을 하시며 대군들은 저하께 충성을 다할 것. 이것이 대행왕의 마지막 유지입니다.
상처가 많구나.
전쟁터에 있었으니까.
전하를 잃은 슬픔에 너를 되찾은 기쁨을 드러낼 수가 없구나. 너 역시 힘들겠지. 그리운 이에게 달려가지도 못하고. 하나 다른 산에 신부될 연인이 안 보는 게 나을 게야. 자연낭자 말이다.
혼인을 한다고?
종친인 원령군과 짝이 된다지.
마마, 마마.
그 어디서 오신 손님이요? 대감마님 계시느냐? 아씨는 어디 계시느냐? 아니 대체 뉘신데 이러십니까?
어인 소란이냐? 이른 아침부터 남의 집에서 이 무슨 무례한 행태요?
대감, 접니다. 은성입니다.
산사에 들어가겠습니다. 비구니가 될 거예요.
대군이 왔어.
제 딸은 이미 다른 곳에 혼처가 정해졌습니다. 대군, 아니 됩니다.
낭자, 자연 낭자!
대군, 가셔서 빈전을 지키셔야지요.
눈물이 나오질 않아. 웃음조차 나오질 않아. 그리움이 쌓여서 모두 고장났나 봐. 고쳐보려고 해봐도 어쩔 수가 없잖아. 그대 때문에 녹슬어버린 걸. 이런 날 어떡해.
은성이 살아 돌아왔다지요.
3년 공든 탑이 무너지려 하고 있습니다.
결심하시게. 대비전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면 실력 행사밖에 길이 없어.
즉위식 전에 동궁의 호위를 넘겨받으세요. 대전 지미를 통해 세자의 신변을 확보하고 우리 측 대신들과 함께 대비전으로 가서 옥새를 받아내야지.
낭자가 이미 다른 사람에게 시집갔을 수도 있다고. 그래도 원망할 자격은 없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다스리곤 했는데.
돌아온다고 약속했으면서 절 믿지도 않았다고요? 3년의 하루같이 모두가 마마는 죽었다 했지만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제가 벌써 시집갔을 줄 아셨단 말이에요?
지워져가도록 걷다 보면 얼마나 봤는지 그려봤는지 가고 싶은 곳도
두렵소. 이것이 꿈일까 봐.
꿈이 아닙니다.
곳도
마마의 앞에 있는 사람은 저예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 닿을 때나 그제서야 부르려나. 이 길 따라 너를 따라 헤매는 나.
약속해주세요. 다시는 다시는 제 곁을 떠나지 않겠다고.
대체 어디에 계셨던 겁니까? 진양대군이 대왕 유지에 반발하여 대비전에서 벌써 한판하고 가셨습니다.
동궁전 호위는 지금 어디서 하고 있습니까?
그야 이기사죠. 즉위하면 이제 내금위가 넘겨받게 될 테고.
진양대군의 손위천함이 내금위장 아닙니까?
세자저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이제 곧 보위에 오르실 저하의 호위를 내금위가 맡으라는 윗전의 명이 있었사옵니다.
윗전이라면 어디서 내린 명이냐?
세자 저하의 호위는 원래 하던 대로 이기들이 하는 것이 맞을 것이요.
내금위장은 접니다. 곧 보위에 오르실 저하의 호위를 내금위가 맡는 것이 지당하거늘 어찌하여 명분 없이 물리려 하십니까?
군사들을 물리라지 않소!
내금위장이 말하는 윗전이 진양 형님이요.
그간 얼마나 고초가 크셨는지요. 들어가세요. 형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형님은 내가 돌아올 거라고 믿으셨습니까?
설마 죽길 바랬겠느냐?
하면 왜? 날 적진해 버렸는데.
무슨 헛소리냐?
훌리가 이 족장에게 준 비밀문서. 그 더러운 협상이 세상에 알려지면 형님이 그토록 욕심내는 보위는커녕 대군의 지위도 지키기 어려울 것입니다. 어린 왕과 어마마마를 받드는 충신으로 사십시오. 그럼 아무도 모르는 일로 덮어드릴 테니.
증자를 내놔. 내가 더러운 협상을 했다는 증자를!
그 비밀문서 제 손에 있습니다.